야, 거기다 바로 머, 머쉬룸 볶으면 될 것 같아.
응. 그래.
이게 너무 길어.
응. 부, 부, 뷔페식으로 어, 스크램블 이빨 이빨 뒤집듯이 뒤집어야지. 스크램블 이빨 뒤집듯이 이렇게. 그렇지.
이제 컬러만 내면 되고. 아스파라거스는 어떻게 하려고요?
아스파라거스 그것도 간단한데 브로콜리보다 더 맛있어.
음. 더 맛있어.
어. 예. 예. 자, 먹어봐. 응, 좋아.
정말 맛있어.
응. 응.
이야, 이 씨, 샐러드보다 더 좋네. 리바이 뺨친다. 진짜 리바이는 기름이 너무 많아서.
짜잔. 양송이 수프 어딘지 모르나?
양송이 스프 여기 있는데?
응. 이거 좀 가져와 닦, 닦아야겠다.
어.
이런 요리가 있어. 프랑스 요리가. 너무, 너무 작은데?
너무 작아?
응.
쪼그라들었어?
어, 어.
에이, 그거 내가 세 등분 한다고 그랬잖아.
크림 좋아. 둘 다 언제쯤 오나? 그래도 대충 시간 물어봐봐.
어, 잠깐만. 어, 몇 시 도착이야? 여기 주소 알아?
물 안 나와.
몇 동 몇 호니?
몇 분 도착이래?
여섯 시 십오 분 이십 분.
뭐 특별한 소스가 없네.
그래, 아홉 명은 맞는 거지?
응? 응.
이거 배식 실패하면 우리 끝장이다.
응, 응.
새우 몇 마리나?
일곱 마리.
니랑 내랑 못 먹네.
우리는 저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랍스터를 먹자고. 야, 그래도 뭐 배는 부르겠다.
아이, 그, 그 배 안 부르면 사람이나.
응? 야, 내 사망 사망했는데 꼬무지 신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진이 있는데 집사람 그때 런던에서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.
응? 어. 아, 그러니까.
아니 그 저 저 아직 한 시간 남았으니까 저 원장님하고 좀 드려.
아니, 우리가 저기 뭐 늦게 먹고 왔어.
먹고 왔대, 늦게 점심을.
어.
저녁 그때 밥 먹고 먹으면 되잖아.
그래.
그래, 아, 지금 먹고 싶지도 않아.
아니 아니 미리 한 개 먹어. 아니 내가 배고파.
배부르대, 다.
아, 예슬이 안녕. 와, 다 먹었다. 어, 슬기 안녕.
아, 씨앗이가 잘 됐다.
음. 음.
눈치콩.
이렇게 앉으면
오.
여기는 예수 예수 여기 앉아.
아, 경희하고 광근이 여기 앉아.
어?
광근이도 줘.
음, 아니, 아니 다 나올지 모르겠다.
강근이 많이 줘.
음.
강근이 그거 좋아한다.
이문식님께서 건배사.
아 예, 아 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, 오늘 우리 집을 방문해 주신
팔 떨어진다.
야, 건배사는 원래 간단히 하는 거야.
아 예, 예.
<laughs> 위하여.
예, Cheers.
야.
아유. 슬기는 아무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
맛있다.
열일.
거의 갤러리도 갈 수 있나?
아, 맛있다.
오케이.
이게 탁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이렇게 돌리면서 싹 닦아야 돼.
아니 이렇게 그냥 실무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콸콸콸 따라. 그리고 딱 멈춰서
야, 내가 실물을 알려줄게.
아 예.
집에서 먹는 실물을. 그래가지고 리본 매가지고. 어.
또 누가 또 커피를 이렇게 남겨놓고 그냥 버리지 싹 먹고.
그냥 먹고.
슬기 엄마야.
저요 죄송해요.
어? 어?
슬기는 안 좋아서 다치면 안 돼, 너.
똥땡이 왔어? 내가 부른 줄 알고 오는 거야?
치킨보다 낫잖아.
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고.
아.
처음에 야 갈비뼈 나간 사람들도 많아. 이동수단이 있지 뭐. 자기가 이거를 뭐
오.
오.
버스를 타고 올 수도 있고 택시를 타고 올 수도 있고 자기 또 어, 어.
돈을 세이브할 수 있으니까 이동수단이.
하겐다즈 사왔어.
하겐다즈 바닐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이게.
술 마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어 예전에.
아, 맛있잖아.
가서 우리 또 오늘 공쳤으니까 정리하고 그 또 양치하고 자야지.
양치를 안 하고 자는 사람이 어딨어?
나 아직 학생이니까.
오!
오.
와. 덩치 봐.
한동안 난 용돈 안 주고 가. 있을 개소리만 줘 나도 주고 가.
예술이만 예술아 좀 나눠줘.
의식 내가 준비 다 했는데. 아, 이 새끼, 이 새끼.
<laughs> 그거 나눠드려.
엠빵에 엠빵.
아,